자, 요번에 정말 어려운 코스입니다.
네, 이 홀이 이제 이 장현구장에서 제일 어려운 홀.
그래, dogleg, dogleg, 디귿자 dogleg.
자기 먼저 쳐.
예. 75.7인데 일단 하나 끊어 가야 되고요. 이렇게 끊어가고, 그 다음에 또 옆으로 또 끊어가고, 그리고 또 홀컵이 여기 있어요. 자, 아, 잘 갔어요, 잘 갔어. 네? 아, 잘 갔어요. 오. 자, 우리 김영하 형님.
자,
아, 같은 코스인데요. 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 좋아요.
가운데로 잘 갔어요.
잘했어요.
잘 갔어요.
야, 여기 힘 조절하는데 3개월 걸렸어요, 3개월.
나이스 샷.
잘 쳤다, 여보.
좋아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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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잘 갔어요.
잘 갔어.
아, 잘했어요.
아,
요것도 말이죠. 저기까지 잘 잘라가야 되거든요.
네. 잘못하면 또 나가요, 여기도.
네.
가운데로 치셔야 돼, 가운데.
네, 네. 그 왼쪽으로도 흐를 수가 있어서.
맞아요.
가운데로 잘
그렇지, 잘 쳤어요.
잘 쳤어요.
예, 오케이.
쳤다.
잘 쳤어요.
자기야.
잘 쳤어요.
잘 쳤어요.
오케이, 오케이.
가운데로 잘 갔어.
야, 오늘 내가 되게 침착하지 않냐?
그러니까.
왜 이렇게 침착하냐? 야.
안전하게 쳤어요. 아니, 아니, 잘 갔어.
아니요, 앉아, 앉아, 앉아.
아니, 괜찮아요. 안 써, 안 써.
야, 야, 야.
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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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섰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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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스톱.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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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비.
오비요?
아우, 내려갔대요?
아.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이 강하마는 할 수 없어, 강하마야. <laughs> 우리 김영하 형님. 아, 진짜 그 감각이
와, 거리감 좋으시다.
타고난 것 같아요. 형수님. 와, 이건 기가 막히게 쳤다.
와, 와, 이거는 버디 찬스가 되잖아요.
어? 야, 이거는 뭐 버디도 되겠는데요? 여기가 말이 이런 데가 그린이 둔둑으로 이렇게 솟구쳐 올라와가지고 어렵습니다. 자, 오나요, 오나요, 오나요.
또 나갔다. 안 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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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두 번 나갔어요.
오나라, 오나, 오비.
양파네요, 양파.
못 나갔어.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 여기
자,
저 공이
짭짤.
이렇게 선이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잘 굴러는
이걸 벗어나면 오비,
아.
공이 조금 힘
투벌타입니다.
오, 공이 떴어요. 아, 거리감.
오, 오케이. 좋아, 좋아.
아, 조금 짧았네요.
치세요.
됐다. 됐다, 됐다,
야, 야,
글로 가면 안 되고.
됐다, 됐다.
야.
잘했어요. 잘했어요. 올라와. 아, 엣지, 엣지, 엣지.
여기가 이렇게 내리막이라서요.
들어가나요?
아이고, 너무 센 거.
여기가 내리막이라 조금 길면 이렇게
나가면 안 돼, 나가면 안 돼, 나가면 안 돼, 나가면 안 돼.
나가, 나가,
흘러내려요.
<laughs> 나가라.
나가, 나가.
아, 살아, 살아.
안 나갔죠?
안 나갔어?
안 나갔어요. 안 나갔어요.
안 나갔어?
걸쳤어요.
나가야 되는데.
이렇게 걸쳤어요.
<laughs>
나이스.
나이스 파!
4타!
오!
와, 이 홀에서 와, 자기 잘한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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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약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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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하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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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4타째, 4타째.
아유,
오호.
나이스.
형수님 5타.
좋다.
나이스.
형님도 5타.
여기는 이제
자, 8번 홀입니다. 8번 홀.
이렇게 잘 굴리셨어요.
야, 잘 쳤는데.
여기도 얼마나 잘 나는지 여기.
너무 오냐? 너무 오느냐? 아, 엣지, 엣지, 엣지. 자, 김용화 형님. 오.
잘 갔어. 잘 갔어, 잘 갔어.
자, 올라왔어요, 올라왔어요, 올라왔어.
응. 응.
올라왔습니다, 올라왔습니다, 올라왔어요.
그린 올라가.
자, 쭉쭉쭉쭉. 쭉쭉. 쭉쭉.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됐습니다. 됐습니다.
잘 갔어요.
야, 스톱, 스톱, 스톱.
잘 갔어요.
아, 잘 갔어요.
오, 안 나갔어, 안 나갔어, 안 나갔어. 안 나갔습니다.
가베.
방향은 좋은데요? 방향 좋은데요?
자, 오늘도 잘 갔어요.
아, 그래도 엣지 오비 안 나고 엣지 잘 왔어요.
됐어. 이렇게 돼가지고.
아, 버디 했으면 좋겠다.
여기 말이죠. 이렇게 솟구쳐 올랐어, 이렇게.
예.
그러니까, 네.
다 이렇게 올라가지고, 예.
자칫하면은 또 흘러서 나가요.
약하면 이렇게 삐지고.
네. <laughs>
예.
아, 이거 방향이, 아, 이거 또 때렸다.
야,
아, 괜찮아.
아니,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아니.
아, 방향, 방향.
됐다.
아.
아이고. 여기가 제일 힘들어요, 여기가.
아, 마무리. <laughs> 마무리, 마무리.
여기가.
어쩔 수 없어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네 타, 네 타, 세 타, 세, 아, 네 타, 네 타.
4타. 자, 우리 경선 형수님.
아, 좋습니다.
야, 야.
살짝 빛나. 여기가 굉장히 어려워서.
아, 어려워요, 어려워.
자, 형수님 마무리. 나이스 파, 3타 성공. 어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아니, 우리 형님이 오늘
<laughs>
야, 여기가 안 돼, 여기가.
실력 발휘를 영 못하네. 네?
야, 여기가 안 돼, 여기.
두 분 선수를 만나가지고 떨려서 그래요.
나이스 파, 3타 성공.
나이스.
그렇지!
우와! 버디, 버디.
우리는 6타네요, 합의.
합의.
합의 6타.
합의 6타.
그럼 동타야, 동타, 그러면.
6타. 그럼 동타죠?
오, 동타야!
동타, 동타, 동타.
자, 이 장현구장은 나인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치시오, 먼저 치세요. 네, 나이로.
네.
나인홀로 구성이 돼가지고 이게 여기가 원래는 이게 그 장애인 시설로 시작이 된 건가요?
그렇죠.
네.
장애인들 이제 재활운동.
재활운동하는 곳인데,
네, 저 어르신들도 있기 때문에 어른들도 장애인이나 마찬가지니까 어른들 장애인.
네. 그래서, 그렇지. 사실은 저도 뭐 이제 나이를 먹어가지만 나이가 들면 이제 뭐 몸이 안 아픈 데가 없잖아요.
네. 네.
제 나이가 65세입니다. 파크 하고 나서 너무 기분이 좋은 거 있죠. 장애인분들끼리만 치는 게 아니고 또 일반 분들하고도 같이 어울리고,
네, 일반인도. 어울림이 있어. 어울림 대회.
어울리.
장애인 하나, 비장애인 하나 이렇게 해가지고 어울림.
집에만 혹시 계신 분들 계십니까? 이 바깥 공기 쐬면서 밖에 나오시면 여러분이 더 삶에 대해서 희망적이 될 수 있습니다. 35m 파3 9번 홀입니다. 예, 짧은데
짧아도 여기 오비 잘 나요.
예, 짧은 거리인데 여기가
너무 어려워요.
네.
이제 까다롭죠.
이거 지나가면 무조건 오비요. 야, 조절 잘했는데요.
너무 센 거, 너무 센 거, 너무 센 거, 너무 센 거.
나갈 것 같네.
아이고, 나갈 것 같네.
오, 나갈 것 같은데.
네, 좀 불안해.
아, 불안한, 걸린
아이고.
아, 뒤로 조금 셌어요.
것 같아요. 걸린 것 같아.
좋아.
들어갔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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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좋아.
나이스!
갔어요.
아이, 아니, 못 들어갔어.
오, 방향 좋아요.
오, 좋았어요, 좋았어요.
One on이에요, one on.
좀 약하긴 한데 괜찮아, 괜찮아,
좀 약한데,
괜찮아요.
괜찮아.
그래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나가는 것보단 나아요.
네.
아, 조금 약했어요. 방향 돌아와야 돼. 안 돼, 나가면 안 돼. 오, 돌았어요.
안 나가네.
안 돼, 안 돼, 안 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유, 나갔다.
아유, 좀
저게,
아, 막판에 오비.
약했습니다.
치다 보면 저렇게 돼요.
<laughs>
그러니까 여기가 여러분 어려운, 결코 쉬운 홀이 아니에요.
네. 그럼요, 그럼요.
자기야,
네.
뒤로 나가고.
편집한다 생각하고.
<laughs>
<laughs>
아, 예. 이거 굉장히 어려운 홀이거든요.
어이, 공이.
너무 세요.
이거 잘 쳤다.
공이 부드러워.
너무 세요, 너무
사이사이로.
아이고, 아이고,
세요.
홀인원?
진짜 홀인원.
오, 호르르, 호르르, 호르르.
홀인원? 홀인원? 홀인원.
아이고, 아깝다.
아,
아이고,
<laughs>
아마 우리 편집자님이
안 나왔다, 안 나왔다.
예.
그렇게는 안 해줄걸.
야,
<laughs>
<laughs> 자, 이래 되면 이게 4타째가 됩니다. 4타째.
한 번은 넣으면 그래도 4타로 끝날 수 있어요.
야, 들어가라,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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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4타로, 4타로.
아, 쉽지 않아, 쉽지 않아.
아, 쉽지 않아. <laughs>
야, 들어가, 들어갔다, 들어갔다,
들어갔다.
버디, 버디!
들어갔다.
어이.
오,
아우, 야, 그거.
<laughs> 아까워.
아, 잘 쳤는데.
마무리.
나이스.
나이스 3타 성공.
자.
아이, 약했어.
약해다.
<laughs>
에이.
<laughs> 아, 짧았어.
마무리.
이러면서 마무리.
마무리.
어우, <laughs> 엉뚱한 데로 갔어.
오, 오, 오.
<laughs>
자,
이야!
형님 4타째 실패.
아,
마무리.
형님 5타.
오, 오타, 오타.
5타.
나 이거 들어가면 5타인데.
오타.
그러니까요.
들어가죠.
나이스 5타.
아, 5타.
오타, 오타.
두 분이 5타고,
5타.
나이스.
형수님 4타.
우리가 하나 쳤어, 이제.
저는 3타니까 우리가 이겼네요.
하나 쳤어.
아,
이겼지.
이겼어요.
우리가
<laughs>
하나를 만회했습니다.
이겼습니다. 네. 야, 오케이, 오케이.
아, 박수, 박수, 박수.
박수,
아,
와.
박수.
박수.
자, 수고하셨습니다.
예. 예.
저희가 우리 김영아 형님 부부랑 같이 라운드를 한번 해봤습니다.
네.
파크가 워낙 대세이고, 저도 파크를 접해 보니까 너무 재밌는 거예요.
네.
맞아요.
네, 진짜 재밌어요.
사실 골프라는 종목이 있지만 스포츠가 있는데 그건 가격적인 부담으로 인해서 사실 저희도 뭐 사실 못 나갈 정도로
네.
네, 쉽지 않죠.
쉽지가 않거든요.
네.
네.
그런 분들이 지금 파크 쪽으로 많이 돌아선 것 같아요.
맞아요.
예. 사실 제가 처음 올 2월 달에 이렇게 왔을 적에는 조금 그 뭔가 정리가 안 되고 약간 어수선한 건데, 지금은 시흥시 파크 골프협회에서 관리라든가 장애인 협회에서 또 관리 이런 게 너무 잘 돼가지고,
네. 네.
맞아요.
그 이래 보면은 그 부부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 걸 많이 느껴요.
네, 예. 부부팀이 많아졌어요.
네네. 파크 골프가 사회적으로 좋은 영향력을 주는 스포츠다. 형수님도 집에 있는 것보다 나오는 게 낫죠?
그럼요.
그럼요.
<laughs> 이렇게 한방 웃음을 줘.
그럼요. 네.
나오면 시간 더 빨리 가고
그러니까 재밌고.
네.
만사를 다 잊어버려요.
아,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힘든 것도 다 잊게
네.
뭐, 그리고 집에 뭐 청소 같은 거 덜 해놔도,
되고.
네.
아, 어차피 또 나갈 건데.
그럼요.
나오면 참 즐거워요.
네, 그러니까, 네.
둘이 나오면.
골프는 장애인하고 이렇게 하기가 사실 쉽지가 않아요.
맞아요. 쉽지 않아요.
예, 시간도 4시간 반 걸리고, 이동거리도 많고, 그러니까 불편한 점이 많아서 제가 한 번 정도는 했던 것 같아요.
네.
근데 이렇게 파크를 이제 형님, 형수님 보면서 언제 한번 같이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네. 네.
기회가 오늘 다 가지고 했는데 너무 행복하고, 예.
네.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저희가 4패,
아니, 3패.
3패, 우리 이번 마지막 홀 이겼어?
아니, 마지막 홀 이겼어요.
예, 이겼어요.
아싸. 네.
<laughs>
우리가 3승
맞네.
4패 2무.
4패 2무승부로, 네, 저희가 졌습니다.
졌습니다. <laughs> 결론은 졌습니다.
저희가. <laughs> 아니, 이거 저도 행복하고 보니까 여기 오신 분들하고 치니까 100원짜리 내기 하더라고.
<laughs> 네. 아, 맞아요.
맞아요.
네, 100원짜리를
네.
그게 되면은 계산을 하니까 치매가 안 걸려.
이만,
아,
그렇죠, 그렇죠.
<laughs>
열심히 치게 되고.
그거 내기하고 그러니까 너무 재밌는 거예요.
집중하게 돼요.
네, 맞아요. 치매 예방이 최고예요.
100원 내면은 집중하게 돼요.
<laughs>
집중도 하게 되고.
예.
그렇죠.
그냥 안 그러면 뭐, 아유, 뭐
대충 치죠, 대충.
예, 그렇죠.
대충 치고 이런데.
신중하게 또 치게를 100원이라도 또 달라고.
네, 맞습니다.
<laughs>
엊그저께가 19일 날이었나요?
네.
장애인 체육 파크 대회가 있었죠.
예, 시장대.
네, 예.
그 나갔습니까?
네.
나갔어요.
나가가지고 아, 이게 성적이 별로 안 좋구만.
성적이 <laughs>
네.
성적이 안.
근데 비 탓이에요, 비.
비 때예요, 비. 진짜 전날 폭우가
아.
예, <laughs> 맞아요.
내려서.
물이 이렇게 고였는데 그 공이 나가겠어?
근데 다 핑계지. 그 딴 사람은 무슨 뭐 비 안 왔나? 네.
<laughs> 딴 사람은.
<laughs> 우리가 졌어요. 네, 그러니까 한 홀 차이로 졌네. 그래서 이긴 두 분에게 작은 선물을 준비를 했습니다. 이게 뭐 주섬주섬인데. 네.
<laughs>
자, 일단 요건 뭐 추석이라
네.
선거.
정간장 활기력. 네, 활기력.
어이구.
이거 감사합니다.
요거.
이거 먹고 더 힘내가지고 열심히 파크골프 치겠습니다.
네. 형님 혼자 먹지 말고 나눠 드셔야
네.
나눠주세요.
돼.
예, 예,
네,
<laughs> 나눠 먹을 것도 없겠다.
예. 아유,
네.
감사합니다.
야, 감사합니다.
<laughs>
그 다음에 요것도 저희가 그 두 분이서 식사하시라고.
그냥 네.
아유,
식사하시라고 요거 네. 식사비 형수님한테 안 주셔도 되는데. 네.
아유, 네, 그냥 네.
아유, 감사합니다.
형수님 혼자 저기 동네 분들하고 드셔도 되고.
아유, 이거 어떻게 받아야 되나?
네.
안 주셔도 되는데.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사실은 뭐 저희가 볼을 준비를 했는데, 네.
네, 마실에서 나오는 파크골프 공이거든요.
아, 예.
네.
근데 공이 정말 좋아요.
네. 요게 이제 그 새로 나온 이제
아,
예쁘고.
오이타 볼인데,
예.
오,
요 볼로, 보라색 볼로 화천에서 장타대회에 나갔던 윤성근 프로라는 분이 요걸 가지고 해서
이거 많이 쓰죠. 예. 예.
장타 1등 먹었어요, longest.
longest 1등 먹었어요.
이야.
잘 나갑니다.
잘 나가는 볼이고, 요거 형님하고 형수님 이렇게
오, 이것도 이거.
하나씩.
치시고, 요것도 또 마실에서 또 준비한 공 집에다가 공 넣어가지고 딸랑딸랑 딸랑딸랑.
이야. 오.
네, 요것도 예, 선물을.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야.
저희가 사실 채널이 열악한 채널입니다. 저희도 돈도 없고요.
네.
<laughs> 그렇게 귀한 걸 많이 주시면
<laughs>
아,
어떡해요, 근데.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랑 같이 하니까 어떻습니까?
아, 진짜 좋습니다. 예. 네.
너무 재밌었어요.
우리 한번 저기 부부끼리 해가지고 포썸 한번 하고 가시죠.
<laughs> 응.
포섬으로 한번.
포섬으로? 여러분, 우리가 졌는데 포섬으로 한번 대결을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좋습니다.
아, 가만있어 봐. 그러면 이거 미리 줬는데?
아니,
아니,
아, 이거는 이제
아니.
아, 예, 준
우리가 이제
그런 거고.
거고. 예. 그러면 점심 내기.
했으니까 여보 여기.
점심 내기.
오케이?
예, 예,
점심 내기.
식사 내기.
오케이,
예, 예.
와, 좋다.
오케이, 오케이. 저희가 말이죠, 나인홀 졌습니다. 예, 졌는데 상품 다 주고 이제 갈라 그러니까 이 형님이 포섬 방식으로 한번 더 하자.
네.
아, 그래가지고 <laughs> 점심 내기, 예, 점심 내기.
재밌으신 것 같아요. <laughs> 네.
야, 이번에는 우리 잘해보자.
네. 아, 진짜, 이제 한번 돌아봤으니까 몸도 안 풀었잖아요, 사실.
아, 그렇습니다.
네.
네. 아, 그리고 사실 이 형님이 왜 한 번 더 하자 그러냐면 본인이 오늘 실력 발휘를 못 해가지고 아쉬운 거야.
아, 그러니까 좀 아쉬운 마음이 있으신 거죠?
네, 맞습니다.
그쵸.
예.
아.
맞습니다. <laughs>
<laughs> 자, 그럼 지금부터 이제 번갈아 가면서 치는 겁니다.
아, 뒷발을
내가 그럼 화이팅을 외치고 출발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화이팅!
아, 이번에 이겼으면 좋겠다. <laughs>
내가 이긴다.
자,
자, 이제 장현구장, 네, 포선 방식으로 출발합니다. 출발!
아이, 잘 갔어.
오오오.
잘 갔어.
이번에는
잘 갔어.
어?
이번에 안 나갈 것 같, 아, 아까도 안 나갔구나. 아, 네, 좋아요.
잘 갔어.
온 됐어, 온 됐어.
올라갔어, 올라갔어.
완벽하게, 이제는 이제 확실히 한번
잘 갔어.
야, 네가 먼저 칠래?
돌아보시니까.
내가 먼저 칠까?
제가 먼저 칠까요?
어, 그래.
네.
야, 오비 내지 말고.
네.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잘 갔어.
아, 좀 아까처럼 좀 짧긴 하다.
네.
아, 짧긴 해도 괜찮아.
응.
어차피 뭐, 다 갔어, 다 갔어, 다 갔어.
아, 됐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네네.
자, 2타째입니다.
멀리 넘게 쳤어요. 짧아요?
와.
아, 그래도.
아, 짧네.
요, 오,
오,
나이스!
오, 오.
끝났네? 2타.
그럼 졌어, 우리가. 아야.
나이스, 좋다.
잘 쳤어요.
홀인원 해요. 어우, 잘 갔어.
나이스, 잘 갔습니다.
응.
잘 갔어요.
오,
홀인원 하겠네.
가운데로 코스 따라서.
아주, 아,
어와와와와, 진짜, 진짜 하겠네.
오, 잘 쳤다,
이야,
잘 쳤지, 잘 쳤지.
자기야.
잘 갔습니다.
잘
예.
아, 나이스.
쳤습니다. 예, 예.
헛소리.
전문이 전문, 전문. 오, 잘 갔어.
잘 갔어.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On
<laughs>
올라가.
되나요?
아이고,
아, 짧았어, 짧았어, 짧았어.
아, 조금, 조금, 조금.
조금
짧았어, 짧았어, 짧았어.
자, 그럼 이제.
아, 이제 우리 형님 뒤에 이 모자 뒤에 보면 말이죠.
그럼 명창.
나이스 클럽이라고 해서 저도 나이스 클럽에 속해 있지 않습니까?
네, 우리가 같은
네.
네, 아, 그러세요.
소속 클럽이에요.
네.
네.
아우,
2타째.
아니야, 잘 갔어요. 어쩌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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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라!
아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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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이고,
<laughs>
안 돼, 아, 안 돼, 안 돼, 오지 마, 오지 마,
됐어, 됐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스톱, 스톱,
됐어.
오지 마.
스톱.
와, 야, 큰일 날 뻔했네, 큰일 날.
내가 쳐야 되지.
3타, 3타.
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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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들어간다,
아, 이게 붙여야 되는데.
이거 들어갔어, 이거
들어간다,
들어갔다, 들어갔다.
들어갔어.
들어간다.
야!
줘야지. 우리도 그러면은 2타로, 3타로 마무리할 수 있어요.
3타. 이걸, 야, 너 이렇게 쳐놓고 나보고 3타로 마무리하라고?
아니, 근데 내가 준비하고 있는데 말이 너무 많았어요. <laughs>
<laughs> 어이구, 아이고, 들어갔어,
들어간다, 들어간다. 아이고, 들어간다.
들어갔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들어간다.
이야,
오,
와, 들어갔어, 들어갔어.
동점,
비비까,
아,
야, 그럼 비겼어.
이겼어, 이겼어.
비겼어, 비겼어.
네.
와.
아하하.
1승 1무.
알았어.
됐어. 잘 갔어.
너무 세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아니, 안 나가, 안 나가.
아이고,
조금 지나가나요?
지나가, 지나가, 지나가.
아이고, 들어.
나가.
멈췄어.
아, 멈췄어.
아, 멈췄, 멈췄어.
아, 딱 쳤어. 아, 이번엔, 아, 바닥으로 굴렸다.
응.
아, 짧아.
아, 그러니까 이거는요.
아.
아, 괜찮아.
괜찮아, 잘 치셨어, 잘 치셨어.
오빠가 막아줄게, 막아줄게.
네. 잘 쳤다.
나이스야, 나이스야.
잘 쳤어요. 잘 갔어요.
들어간다, 들어간다. 아니, 붙였어, 붙였어.
아, 조금 약했지만, 아우, 그래도 파할 수
어차피. 응.
아,
있게.
이제, 그
붙였어.
아, 잘했어요, 잘했어요.
정도면 이제, 안 들어가면 동타.
잘했다.
야.
들어가나요?
오,
아,
아, 똑같아, 똑같아,
야.
이러면은 3타를 칠 수 있어요.
똑같아, 똑같아.
3타를. 그렇지.
나이스!
그렇지!
<laughs>
<laughs> 자, 일단은,
<laughs> 자, 우리도 마무리.
마무리.
요거 안 들어가면 우리가 이겨.
3타. 3타.
아, 차, 차, 차.
아, 3타.
자, 이렇게 되면, 비겼어요, 비겼어.
마무리.
자, 파포홀, 네, 형수님부터 출발합니다. 아, 나갔다, 나갔어, 나갔어.
오, 우비. 아, 아이고.
아,
왜 그래?
오케이, 오케이. 야, 기회다, 기회야.
이번에 자기.
<laughs> 한번 져줘야지.
한 번 져줘야 된다고?
<laughs>
예.
그래? 야, 어?
이야. <laughs> 얼마나 잘 치나 보자고,
우리가.
원래
이제.
네네.
핑계 없는 무덤 없어요.
자, 이번에 4번 홀. 자, 그 어렵다는 파포. 이거 잘 쳤다.
이야.
그렇지.
올라간다, 올라간다.
그렇지.
올라갔어, 올라갔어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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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스톱, 스톱. 안 됐어요.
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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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안 돼, 안 돼.
야.
그만, 그만, 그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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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이,
아이, 넘어갔다.
아, 나갔다.
아.
나갔어.
에이.
아, 피니쉬를 왜 그렇게 길게 하고 있어요? 그냥 딱 끊었어야 되는데.
아니, 공이 살살 쳤는데 그러네.
이거 싸웠네.
야, 공이
살살, 살살 쳤는데도 저렇게 멀리 가.
아,
날라다니네, 공이.
4타째.
오, 잘 치셨어요. 다
야, 야.
됐어.
붙였네.
됐어, 됐어. 잘 갔어.
와.
<laughs>
야, 자기야, 자기도 갖다 붙여.
붙여. 오.
나이스야,
나이스.
그렇지.
아이, 들어갔다.
들어갔다. 들어갔다.
아이고, <laughs> 똑같이 왔어.
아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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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아깝다.
네.
그렇지.
나이스.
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우, 5타로 마무리.
자, 응?
좋다.
아.
<laughs>
자, 아, 그럼 아직도 한 판 지고 있네.
다행히. 네.
자, 여기 마의 홀 파4인데, 5번 홀 코스가 여기 어려워요.
파포인데, 네, 어려운 세 홀 중에 하나.
네.
자, 치겠습니다.
자, 우리 김영하 형님의
오, 좋은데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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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뒤로 나간다.
왼쪽 간다, 왼쪽 간다.
넘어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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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간다,
왼쪽, 왼쪽, 나가라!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나가,
뒤로 넘어.
오, 넘어갔다.
나가, 오비!
아니요, 걸리지.
너무 꺾었어.
아, 나갔네, 나갔네.
아니야, 아니야, 나갔어, 나갔어.
<laughs> 아,
저건 충분히 나갔어.
나갔어.
이야, <laughs>
충분히 나갔어.
예.
약했어.
나 지금,
야, 야,
에이.
안 돼, 안 돼, 안 돼.
들어와야 돼.
안 돼, 또 나갔어, 또 나갔어.
아,
팔을 마지막에 이렇게 들었어. 이거 감았어야 되는데.
아, 이거. 예, 똑같습니다. 조건은 똑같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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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들어가나요?
오, 들어간다, 오.
우와.
안 돼. 나가, 더 가, 더 가, 더 가, 더 가.
오, 잘 치셨어. <laughs>
오.
나이스. 들어간다. 어이.
들어가. 괜찮아, 괜찮아.
됐어, 됐어.
스톱, 스톱, 스톱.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아이.
아,
들었다.
그렇지, 그렇지.
올라가!
아, 야,
막았어. 아, 막았다.
그렇지, 그렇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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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야, 이거 안 넣었으면 100% 졌다.
<laughs> 자, 이렇게 되면 여기도 비겼네.
<laughs>
더 비겼어요.
네.
야, 한 홀 차이네, 한 홀 차이.
<laughs>
그러니까요. 잠깐만. 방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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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향.
오, 올라갔어,
옮겼어요,
야, 온댔어.
올라갔어, 올라갔어, 올라갔어.
옮겼어요.
아, 야, 야.
야.
그렇지.
나이스 샷. 좋아, 좋아, 좋아. 잘 갔어요.
좋아, 좋아, 좋아. 그렇지, 그렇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이렇게 해야
그렇지.
예.
올라간다고.
너무 약한 거 아니야? 너무 약했는데?
들어갔다, 들어가. 아이고, 약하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쿠, 약했어요.
아, 약했다.
인정.
마무리.
3타.
일단 3타.
자, 우리 3타.
네.
됐다. 야, 안 놓치시네.
자, 7번 홀입니다. 7번 홀. 자, 어렵다는 7번 홀. 야, 나가라.
와, 좀.
세야 돼.
근데 딱 끝에서 딱 멈춘다?
딱 섰네.
아이고, 안 나갔네.
와, 완벽하게 딱 끝에서 멈춰요.
아, 야. 좋아, 좋아. 잘했다, 잘했다. 잘했어, 잘했어.
잘 쳤어요. 나이스.
아이, 갔어.
잘 쳤어요. 잘 쳤어요.
네, 네.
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았어, 좋았어, 좋아.
좋아, 좋아,
잘했어요,
<laughs>
좋아.
뭐.
잘했어.
이렇게 딱 돌아다니면 이렇게.
와,
오, 잘 갔어.
오, 야,
올리질
좋아요.
똑같아,
못했네.
아, 원래.
똑같아. 약한 것 같은데?
아, 끝에서.
아, 약했어. 괜찮아, 괜찮아.
아, 이렇게 쳐야 되는데. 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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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다.
이거, 야, 이거 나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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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나가, 나가라, 나가.
<laughs> 세다. <laughs>
진짜 나갔나?
아, 살았어, 살았어.
아, 선에 걸쳤어요. 아, 네, 선에 걸치면 산 거예요.
아, 손에 걸쳤네.
아, 안 나갔어요, 안 나갔어요.
아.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가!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자기야, 진짜.
<laughs> 이야, 야, 4타째.
<laughs>
아이,
들어가나요?
안 들어갔어!
들어가나요? 들어가나요?
약하게 쳤어.
졌어.
약했다.
우리가 졌어, 또.
<laughs>
오케이, 야, 감이 좀 오는 것 같아.
원래 실력이 나왔어요.
오케이, 좋았어. 그 전국의 챔피언들 말이죠. 나하고 붙고 싶으면 장영구장에서 하자고.
아우, 딱 거리 가네.
들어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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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갔어.
<laughs>
자기야, 그냥 기본만 해.
야.
안 돼.
섰다!
딱 거리 갔어.
섰어, 섰어!
살았어요, 살았어.
섰어!
살았어?
일단 살았어.
살았어. 야.
형수님?
네.
<laughs>
놓으실 것 같아.
<laughs>
아까는 웃어줬지? 그래도 붙이셨다.
아,
마무리, 마무리.
나이스.
됐다. <laughs>
자, 오늘 그 김은우의 아이러브골프 앤 파크 골프에 우리 형님 부부랑 같이 함께 했습니다. 즐거우셨습니까?
네, 즐거웠습니다.
네.
우리는 좀 불편합니다.
<laughs> 형수님 어때요? 오늘 행복했습니까?
네, 너무 고마웠어요.
아, 네.
정말 재밌었습니다.
<laughs> 네. 형님 어떻습니까?
네, 진짜 오늘 즐거운 시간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들과 함께 한 시간이 불편한 시간이 아니었으면, 네, 행복했으면, 네, 그걸로 저희도 만족합니다. 자, 오늘 행복했는데 다 같이 화이팅을 외치면서 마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파이팅! I love 파크 골프.
I love golf. Thank you, 베르톨 망치. Wow, wow, wow.